야! <laughs> 개무서워. 아, 뭐야! 야! 야! 무서워! 유네메는 가끔 까먹고 공지를 남기지 않고 뒤늦게 알아챈 뒤 <laughs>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경우 본인의 잘못이기에 사과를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렇다면 다음 중 유네메가 쓴 공지의 제목이 아닌 것은? <laughs> 잠깐만. 나 왜 공지 안 썼음? 어머나, 공지 안 썼네. 공지 안 썼구나 참. 아, 맞다. <laughs> 공지가 늦어서 죄송합니다. 나 이거 쓴 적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나 이런 멘트를 남긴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아니야. 공지가 늦어서 죄송합니다는 쓴 적 있을 거야. 야, 이거 답이면은 진짜 좀 저건데? <laughs> 아니, 미친, 야, 진짜로? 내가 이걸 쓴 적이 없다고? 야! 진짜로? 진짜야? 내가 이렇게 정중한 사과를 하면서 공지가 늦었다는 말을 한 적이 없단 말이야? 야, 이건 음해야. <laughs> Santa tell me if you really there. Don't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he won't be here next year. If he really cares, 'cause I can give it all away if he won't be here next year. 진짜 학원 선생님 하셔도 되겠다. 인정. 발음이 너무 본토 발음이라서 오히려 학생들이 알아듣기 힘들 것 같아요. 약간 콩글리시끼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본토 발음이라서 듣기 힘들겠죠. 우와! 우와, 계속 나와 그냥. 이러면 다 나온 거야? 자판기 처음 써보거든요? 엥? 뭐야, 메탄구도 나오는데?
나니?
오, 뭐야! 어, 뭐야! <laughs> 아니, 뭐야! 뭐야! 이틀 만에 나왔는데? 어? 이래서 가라르 썬더가? 아, 여기 나오네, 윤이란. 와, 떴어! <laughs> 별 생각 없었는데. 완큐. 야, 이거 4분 남았는데 가라르 야돈 한번 체험하러 가봅시다. 와! 뭐야! 뭐야! <laughs> 뭐야! 아니, 이거 뭐야? 오늘 말이 되나 이거? 운이 너무 좋은데 그냥 2분 남았어. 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! <laughs> 야, 진짜 뭐야 이거? 어? 여러분, 놀랍게도 샌드위치 하나에 이로치가 지금 4마리가 떴습니다. <laughs> 메탕 자판기로 시작한 에스퍼가 랑클루스 이로치까지 뜨고, 야돈 이로치까지 뜨고, 질퍽이 이로치까지 뜨는. 환장한다 진짜. <laughs> 한 놈은 심지어 연관도 없어. 맞네? 다시 볼게. 오호! 오호호! 야, 오늘 뭐야 도대체? 야, 오늘 뭐 있다. 야, 이거 뭐냐? 오늘 뭔가 젤롬델의 날인데? 이번 공예가 제일 귀하더라. 이번에 사탕공 그 공예 중에. 아니? 이게 무슨 일이지? 아니, 오늘 운이 진짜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, 님들? 나 내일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어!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지? 근데 하나 돌리자마자? 아니, 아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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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! 야! 야, 무서워! 나 무서워! 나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아니, 이게 뭐야? 와, 아니, 이게 뭐지? 우와! 우와! 아, 나 이거 점점 고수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. 80. 아니, 병신인가? 진짜. <laughs> 아, 어. 어? <laughs> 이건 좀 궁금한데? 뭐야? 우와! 우와! 개많아. <laughs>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. 재밌는 게 생각났어. 야! 와! <laughs> 쌀 맞았어. <laughs> 근데 이거 아니 좀 <laughs> 좀 날 봐봐. 사진 각인데 이거. 오, 야 이거다. <laughs> 야, 야 이거다. <laughs> 이거야 이거. 어? 좋은데? 어. 핵반전이요? <laughs> 개무서워. 어, 야, 흑백 사진이 오히려 느낌 있지 않을까? 어?